안녕하세요, 한우카티비 황지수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스포티지 사 세대 이 점 영 디젤 차량이고요. 뭐 스포티지 R과 비교하자면 완전 풀 체인지가 돼서 라이트, 그릴, 안개등 뭐 전체적인 디자인에서 신경을 많이 써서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색상도 뭐 은색이 뭐 좀 뭐 별로다, 좀 촌스러워 보인다 이러실 수도 있는데 관리하시기에는 너무 편하다는 점. 검은색은 뭐 기스도 잘 보이고 흰색은 또 먼지도 잘 보이고 이런데 은색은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관리하시기 되게 편하실 거예요. 제가 차량의 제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십오 년 시월에 등록한 십육 년형 차량이고요. 신차 가격은 이천육백만 원 차량인데 저희가 한우카 특별 할인으로 모시고 있는 금액 천사백오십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사고 유무 같은 경우에는 완전 무사고예요. 완전 무사고로서 진짜 뭐 사-, 단순 교환 한 건도 없는 차량입니다. 너무 깨끗한 차량이라 진짜 구독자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어요. 이쪽으로 와주시면은 뭐 앞 타이어 제가 아까, 아까도 좀 확인을 했는데 앞 타이어는 솔직히 좀 많아요. 아직 남아있는데 뒤 타이어는 조금은 이제 트레드가 닳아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하지만 휠 같은 경우에는 기스가 없이 너무 깔끔해요. 휠 같은 경우에는 너무 깔끔해요. 이쪽으로 이제 도어 트림 와주시면은 여기 세이프티 운전석 safety power window 여기 있고요. 나머지는 실내 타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스포티지 사 세대 디젤 이 점 영 차량 실내를 한번 타봤는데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시동 걸자마자 보시면은 라이트를 켜면 에이치아이디 쫙 흰색 불로 깔끔하고 잘 보입니다. 밤에도 낮에도 이렇게 잘 보이는 흰색 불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순정 내비 터치 다 잘, 잘 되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그리고 원래 뭐 푸, 풀 파킹 브레이크도 막 스포티지 많은데 등급도 높기 때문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auto off 기능, 오토 홀드 기능, 경사로 밀림 방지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 변환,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있는데 스포츠 모드로 하셔가지고 paddle shift로 이렇게 스포츠 모드를 조금 느끼실 수 있다는 장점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티지 차량이 캠핑용으로도 되게 좋아요. 트렁크도 넓고 뒷자리도 넓고 캠핑 좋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다 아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오토 라이트 있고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까지 있습니다. 보시면 아쉽게도 풀 오토 에어컨은 아닙니다. 그래도 뭐 시원한 바람, 여름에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다는 거 있고, 운전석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동승석 열선 시트까지 있는 점 너무 좋죠. 옵션이 너무 좋습니다. 전체적인 실내를 봤는데 진짜 뭐 시트 까짐 이런 거 전혀 없고 상태가 너무 최상의 컨디션이에요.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차량이 깨끗해서 구독자분들께서도 오셔서 차량 상태 한번 보시면은 진짜 놀라실 거예요. 밖에 아까도 휠, 휠 상태 말씀드렸듯이 휠 상태나 마찬가지로 내부 상태도 너무 깨끗합니다. 스포티지 사 세대 차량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아까 제가 실내 안에서 말씀드렸던 캠핑 됩니다. 저기 폴딩도 돼서 여기서 차박도 충분히 가능해요. 보시면은 진짜 깔끔하고 이게 솔직히 매입이 한 차량이에요. 상품화가 안 된 차량이에요. 근데 이렇게 깨끗하다는 점, 상품화면 얼마나 깨끗할까요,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자, 지금까지 제가 스포티지 사 세대 차량을 보여드렸는데 다시 한번 재원을 설명해 드리자면 십오 년 시월에 등록한 십육 년형 스포티지 사 세대 차량이고요. 신차 가격은 이천육백만 원, 지금 저희가 한우카 특별 할인으로 모시고 있는 금액 천사백오십만 원에 모시고 있으니 연락 한번 주셔가지고 차량 상태 한번 쫙 보시고 한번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화 한 통이라도 문의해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우카티비 황지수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